아, 우리가 보통 인사를 나눌 때에 대개 많은 분들이 어, 본인에게 정말 소중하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을 가지고 이제 인사를 하게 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어, 삶이 이제 불확실하고 힘들 때에 부모님께 특별히 인사할 때에 어떻게 인사합니까? 간밤에 아, 평안하셨습니까? 어, 어디 별거 없었습니까? 아픈 데는 없습니까? 우리가 부모님한테는 그렇게 인사를 하죠. 그리고 우리 여기 연세 드신 분들은 예전엔 배가 고팠어요. 육이오라든가 뭐 갖가지 이제 경제 개발해가지고 어려울 때는요, 밥을 못 먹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인사하는 게 뭐였어요? 진지 잡수셨습니까? <laughs> 밥은 드셨습니까? 그것이 너무나 중요했어요. 그리고 몇 년 전에는 또 인사를 나눌 때 이렇게 인사하더라고요. 부자 되세요. 대박 나세요. 이렇게들 인사하는 또 인사를 제가 많이 또 티비에서 그렇게 하시는 분들을 제가 봤습니다. 근데 오늘 사도 바울은요, 무엇이 중요한지, 그 가치, 그것이 무엇이 중요한지를 오늘 이 본문에서 알 수가 있어요. 사도 바울은요, 그 어떤 인사보다 우리가 인사하는 인사와 전혀 다른 인사를 해요. 오늘 이 절에 보니까 뭐라고 인사를 합니까? 우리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이게 오늘 사도 바울이 에베소 성도들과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자들에게 오늘 빌어주는 거예요. 축복하는 거예요. 무엇이 소중하냐? 돈도 아니고 건강도 아니고 그 무엇도 아니고 뭐냐? 하나님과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와 평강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치가 소중하기 때문에 마음껏 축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마음으로 날마다 기도해 주시고 만날 때마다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세요. 넘치세요. 그 어떤 것보다 그렇게 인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요, 사도 바울이 오늘 선포하는, 빌어주는 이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기 위해서는 이게 어떤 비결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갖고 있어야 되고 잊지 말아야 될 것이 틀림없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단어에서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사도 바울은요, 첫째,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이 우리에게 날마다 충만하고 그것이 우리에게 넘치기를 원해서 오늘 특별히 은혜라고 우리에게 말해주는데 그 은혜가요, 헬라어로 뭐냐면요, 카리스입니다. 카리스는 헬라 사람들이 만나서 인사 나누는 그 인사였어요. 이들은요, 카리스라고 인사를 합니다. 그 의미가 뭐냐면요, 황제가 호의적으로 베풀어 주는 것이 있었어요. 뭐 전쟁을 해서 전쟁에서 승리하고 왔어요. 그럼 당연히 황제가, 로마 황제가 시, 귀한 걸 주겠죠. 시사하겠죠. 아, 수고했다고. 그리고 나라에 공을 세웠으면은 당연히 공 세운 사람은 당연히 뭔가를 시사하겠죠. 돈을 준다든가 땅을 준다든가 집을 준다든가. 그런데요, 당신에게 이 카리스라고 인사하는 것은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황제에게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데, 아무 대가를 바라지 않았는데도 황제가 베풀어주는 호의. 그리고 두 번째는요, 기대한 것보다 전혀 다른 아주 좋은 거로, 좋은 것으로 예상치도 못했는데 호의를 베풀어 줄 때, 그때 카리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 카리스라고 이 단어를 오늘 편지 가운데 쓰는 것은요, 바로 우리에게 이런 하나님을 향해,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날마다 이런 표현을 하고 이렇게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하는 그런 간절한 소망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님의 등대 가족 여러분, 우리에게는 십자가 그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고 감격하는 것이 있습니까? 우리 한번 삶을 뒤돌아보세요. 오늘 예배를 드리는데 사도 바울은요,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왜 이런 표현을 하냐면요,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 이십육 장부터 특별히 이 십이 절에서 이하 말씀 보면요, 자신의 이 회심 사건을요, 너무나 감격해서 감동해서 막 표현을 합니다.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스데반 집사가 순교할 때요, 앞장서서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도록요, 분위기를 조성하고 그렇게 만든 사람이에요. 스데반 집사님 순교하잖아요. 이것도 하나님 앞에 죄된 모습인데 더 나아가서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제 다 흩어집니다. 이렇게 핍박이 오니까 이제 흩어져서 방방곡곡 갈 거 아니에요? 근데 다메섹에 가면은 그리스도인들이 무리로 있다는 거예요. 거기 가면은 뭐 그리스도인들을 많이 잡아서 이제 대제사장들에게 어, 바칠 수가 있는 거예요. 공문을 받아가지고 아주 목을 꼿꼿이 하고 교만한 모습으로요, 어? 나는 유대인 중에 유대인인데, 어? 저희 그리스도인들은 복음을 값싸게 만들고, 아니 예수가 있긴 뭐 있어, 예수님 부활했다고? 믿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죽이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가다가 그곳에서 부활하신 주를 만난 거예요. 예수님을 빛 가운데 만나고 그 다음에 그 부활하신 주님이 사명을 주는 거예요. 어떤 사명을 줍니까?
이방의 사도로, 바로 이방의 사도로 예수 복음을 전하도록, 구원의 복음을 전하도록, 능력의 복음을 전하도록 하나님께서 이 보내주시겠다는 거예요. 이방, 이방의 사도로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겁니다. 이렇게 예수님 만나고 이 사도 바울이요, 오늘 이 단어를 쓰는 거예요. 이것이 은혜라는 거예요. 이것이 카리스 은혜라는 거예요. 자기는 받을, 받을 자격도 없고, 네, 그런 은혜를 누릴 수도 없고, 전혀 생각지도 못했는데 나 같은, 그래서 죄인 중에 괴수라잖아요. 나를 이렇게 불러주시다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 카리스는요, 은혜입니다. 은혜. 그래서 은혜인데 이것을 사도 바울은요, 선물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우리들은 다 선물을 받은, 하나님께 넘치도록 선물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삼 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나님의 선
하나님은요, 사도 바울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최고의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그 선물을 안 받았으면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요, 사탄의 지금도 미혹에 빠져서요, 헤매며 살아갈 거예요. 이 세상 사람들 다 헤매고 살고 있어요. 일하고 나서요, 스트레스 해소가 안 되고 문제가 해결이 안 되니까요, 뭐 술 한 병, 두 병은요, 매일마다 마신대요. 제가 아는 분은요, 술 없이는 못 산다는 거예요. 너무 안타까워요. 복음을 전하면요, 귀를 딱 막아요. 예전에 집사였다는데 잡사가 되고 말았어요. 너무 안타까워요. 왜 그렇습니까? 사탄은요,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가 은혜를 잊어버릴 때에, 이 감격과 감동이 사라질 때는요, 우리를 미혹하고 미혹의 구렁이에 혼미하도록 우리를 빠지게 만듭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더라고요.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우리가 문을 딱 열어주고요, 세상 것이 좋아지고 세상 것이 은혜가 되고 세상 것이 너무나 그거 따라가기를 원하면요, 우리를 확 미혹해버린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우리가 좌우로 눈이 어두워져서, 혼미가 뭐냐면요, 어둠이에요. 어둠. 눈이 확 어두워진다는 거예요. 그런 교회도 못 오고요, 일생 동안 방황하다가 살아가는 거예요. 죽을 때 뻔하죠. 어떻게 죽습니까? 평안 가운데 죽지를 못해요. 눈을 못 감아요. 막 아쉬워서 내가 왜 그렇게 살았을까?
악한 영에 데려가면요, 얼굴이 까매져가지고 막 안 가려고. 저 그런 분 봤거든요. 뜬 눈으로 보내요. 뜬 눈으로. 여러분, 그러지 말아야죠. 은혜, 주님의 은혜에 날마다 감동, 감동되어서 하나님, 죄인 중에 죄인이었던 괴수와 같은 나를 예수 믿게 해주시고, 예, 나에게 성령으로 찾아오시고 나를 인치셔서, 예, 나를 하나님의 것으로 자녀 삼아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는요, 이 은혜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바꾸지 마세요. 은혜와 평강은요, 이게 은혜가 먼저고 평안이 그 다음입니다. 은혜가 먼저고 그 다음에 평안이에요. 은혜의 샘이 넘치면요, 이 은혜가 바다가 되고요, 또 이것이 강이 됩니다. 우리는요, 뭐 우리에게 큰 역사가 있기를 원하죠. 우리가 막 그 은혜 강가에 수영하기를 원하는데, 우리가요, 이 은혜의 샘, 우리는 이것이 보잘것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은혜의 샘에서 여러분 은혜의 강이 흐르고요, 그 다음에 바다가 이루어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는 뭐의 시작이냐? 평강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은혜는 평강의 결과입니다. 우리가 평강하기를 원합니까? 우리의 교장, 우리의 가정에 평강이 넘치기를 원합니까? 그러면요, 이 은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 주신 것, 이것을 날마다 기억하고 날마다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곳곳마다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삼 절에 보니까요, 항상 은혜 가운데 거하라. 항상 돈 속에 거하라 하지 않고요, 항상 좋은 집에 거하라 하지 않고 은혜 안에 거하라는 거예요. 이 구원의 감격, 첫사랑, 이것을 잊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또 디모데후서 후서 이 장 일 절에 보니까요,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속에 강건해라. 잘 먹고 강건해라. 잘 입고 강건해라. 아니에요. 예수 안에 있는 이 은혜 안에 강건해야 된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삼 장 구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고, 돈으로 치장하고 잘 먹고 누리고 잘 공부하고 그것으로 강하여지는 것이 아니고, 그것으로 우리가 굳세어지는 것이 아니고요, 이 마음의 은혜, 예수 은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주시는 것은 은혜예요. 하나님 예수께서 주시는 건 평강이에요. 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날마다 잊지 않을 때에 우리의 심령에 은혜의 샘이 흐르고 매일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 평강을 누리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 줄 믿습니다. 우리는 다 잊고 살잖아요. 그래서 어떤 어, 철학자가 이렇게 말했더라고요. 인간은 망각의 동물이다. 나쁜 거는 왜 이렇게 기억을 잘하는지요.
섭섭했던 것은요, 십 년이 돼도 이십 년이 돼도 안 잊어버려요. 근데 여러분, 좋은 것, 하나님께서 주신 것, 하나님께서 가장 나에게 소중한 것 주신 것을 왜 이렇게 잊어버리는지 몰라요. 여러분 다 잊고 살지 않습니까? 은혜 받은 그 첫 모습이 어땠습니까? 우리 한번 뒤돌아보세요. 내가 하나님의 그, 그 구원의 은혜, 정말 이게 바울은 그 은혜를 너무나 기억하면서 감옥에 있으면서도 막 하나님을 찬양하고, 어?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감옥에 있으면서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웃었을 거 아니에요. 아, 너나 잘해라. 근데 사도 바울은요, 그 은혜가 너무나 그냥 충만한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시편 백삼 편 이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니라. 그 은택을 잊지 않기 때문에 그런 담대한 비결, 믿음의 거장다운 그런 비결의 모습이 여러 번 보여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의 등대 가족 여러분은요, 내 모든 죄, 이 원죄가 있잖아요. 아담과 하와 이후에 이 원죄, 원죄 해결할 수 없는데 나를, 나를 찾아오시고 예수 믿게 해주시고 내 죄 용, 내 죄를 용서해 주시고 또한 우리의 모든 병도 우리가 예수 안에서 선포하면 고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 생명을 파멸해서 구속해 주신 그 은혜를 갖다가, 갖다가 날마다 하나님 잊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고백하는데 여러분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이 은혜를 잊지 않기 위해서 그 방법은요 딱 하나뿐이에요. 바로 날마다 구원의 은혜의 감격에 거하고 더 깊이 은혜를 깨닫고 넘치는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요, 첫사랑에서 떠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요, 하나님께서 한 가지밖에 안 줬어요. 바로 성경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 길밖에 없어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이제는 큰일 났다. 이제는 우리 누가 로마 사람들에게 잡힌 병자, 병사들한테 잡히면 이제 죽음이다. 막 두려움은 평강도 없고 부들부들 떨면서 가고 있을 때 우리 예수님 나타나잖아요. 그 예수님이 모세오경부터 여러분 시편과 선지자에게 말씀을 쭉 깨닫게 해줄 때 그때 평강이 넘치면서 다시 저 예루살렘을 향해서 돌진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성경 말씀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님의 등대 가족 여러분, 내가 은혜 가운데 거하기 위해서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읽으시고 들으시고 배우시고 묵상하며 말씀 가운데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의 등대 가족 여러분은요, 날마다 말씀 가운데 푹 빠져가지고, 여러분 포도송이를 제가 어제도 먹었어요. 얼마 전에.
가지고 와서 탁 씻어가지고 아, 그 포도송이를 한 송이를 다 깨서 먹는데 여러분 얼마나 그 신비로운 단맛이요. 제 입을 갖다가 가득 채우면서 얼마나 행복하게 하는지 몰라요. 그래서 포도송이를요, 제가 한 송이는 놔두고 한 송이 다 먹었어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런데 성경 말씀이 딱 떠오르더라고요. 아, 포도송이만 맛있는 것이 아니고, 어, 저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면서 그 은혜가 너무 충만해서 아, 이렇게 고백했는데 나에게도 우리 주님의 등대 가족 여러분에게도 그런 은혜를 주시옵소서. 이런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의 말씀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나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은혜 주시기를 원하는 거예요. 근데 왜 꼭 계속 다른 것 찾아갑니까? 예. 다른 걸 왜 쫓아갑니까? 왜 다른 것을 잡으려고 합니까? 그것이 은혜가 아니에요. 우리는 은혜가 없이 편안을 원합니다. 아버지, 내가 기도합니다. 이렇게 응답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평안케 해 주시옵소서. 자녀도 이렇게, 우리 남편도 아내도, 우리 사업장도 모두 이렇게 이렇게. 아니에요. 우리가 은혜 가운데 거하면은 그 다음에 평강이 온다니까요. 우리의 모든 것이 평안해진다니까요. 이것이 세상이 주는 평안과 다른 거예요. 세상이 주는 평안은 맘몬이잖아요. 돈. 뭔가 주어져, 주어져야 되죠. 사도 바울이 지금 뭐 주어졌습니까? 아니잖아요. 그 은혜 가운데 거하니까 감옥에서도 하나님께 평강을 주시는 거예요. 이 은혜가 우리 주님의 등대 가족 여러분에게 날마다 넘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우리에게 어떤 은혜가 되느냐? 바로 때를 따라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이 무거울 때 어디를 갑니까? 혹시 티비가 나의 목자시니? 예. 인터넷, 유튜브가 나의 목자시니? 여러분, 그것을 보면서 우리가 뭔가 채우려고 하지 않습니까? 내 마음을? 뭔가 해결받으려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마음이 불안하고 실망될 때에 무엇을 찾습니까? 많은 분들이 술을 찾더라고요. 일을 끝내면요, 술을 안 마시면 안 돼요. 그것이 나의 보약이고 그것이 건강이래요. 자랑하더라고요. 왜 코로나 안 걸리냐고. 아, 술로 매일마다 나를 소독하니까 코로나도 안 걸리고 물러간다고. 되도 안 되는 얘기 하더라고요. 예수 믿다 떠나신 분들이. 여러분, 그거 아니에요. 혹시 여러분 여기 중에 예, 내 마음이 불안하고 실망될 때에 맥주 한 잔 다 캔을 켜, 또 따가지고 혹시 마시는 분은 없습니까?
몹시 위급한 경우가 나에게 다가왔을 때 누구에게 하소연합니까? 막 남편에게 막 바가지를 빡빡 긁으면서 아, 왜 이래 왜 이래 막 에? 남편을 아내에게 막 자녀가 안 하니까 막 자녀에게 막 하소연하면서 너 그러면 되겠니? 너 그러면 안 돼. 너 앞날이 캄캄해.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러지 말고요, 하나님께 하소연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가서 자녀를 그 가운데 딱 두고, 남편을 두고 아내를 두고 나 속썩이는 누구 두고, 하나님 여 보세요. 요 자녀가 자녀가 우리 요 요 요 요 남편이 아내가 아 정말 힘들게 해요. 하나님, 하나님께 하소연하세요. 은혜 가운데 거하려는 사람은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문제가 있어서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길입니다. 근데 내가 너무 부해서, 나에게 너무나 많이 주어져서, 막 건강이 있는데 건강 때문에 아 나는 뭐 건강하니까 너무 형통해. 아 나는 뭐 기도 안 해도 나는 너무너무 그냥 응? 힘이 북불 솟아. 아 우리 가정 너무 잘 되네, 행복하네, 보잘 뭐 부족함 없네. 여러분 지금 일이 잘 돼가지고요 기도하지 않고 있다면 그것은요 좀 망하는 길입니다. 근데 지금 문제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것만 해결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이거 해결 안 해줘요. 그것이 나에게는 나쁜 것 같지만요 하나님 볼 때에는 그것이 좋은 겁니다. 나에게요 너무나 건강이 지금 너무나 아, 좀 힘이 들고 아파요. 그거 해결한 치료되지 않아요. 근데 그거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거든요. 하나님 기도하거든요. 그건요 하나님께서 은혜의 길입니다. 지금 나에게 풀리지 않는 사업, 나에게 풀리지 않는 이 캐나다의 힘든 뭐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그게 내게 기도 제목이라면요, 지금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믿음의 믿음의 성령 충만함을 주기 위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지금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있다면요 그건 좋은 것이고요, 기도하지 못하게 한다는 것은요 그것이 나에게 좋은 것이 될 수 있어도 그것은 나쁜 것입니다. 우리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틀림없이 도와주시는 분인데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로 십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십육 절에 때를 따라가 뭡니까? 필요할 때마다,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 은혜 보좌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그럴 때에 돕는 은혜가 우리에게 베풀어지고 우리에게 충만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요 지금 준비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를 도와주시려고.
그러니까 하나님께 나아가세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담대히 나아갈 것이네. 이게 뭡니까? 담대히 예수 이름을 의지하여 그 어떤 것이라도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두드리라는 거예요. 그러면 열릴 줄 믿습니다. 우리 여러분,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세요. 하나님 보좌 앞에 나아가세요. 얼마나 재미있겠어요. 기도하면 응답받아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주님 사인을 주셔요. 조지 뮬러 목사님 오만 번 기도 응답받을 때 얼마나 행복했어요. 우리도요, 기도 노트를 쓰면서 하나님 요날 제가 기도했습니다. 시간이 흘러서 보니까 응답이 되었어요. 그럼 믿음의 재미가 있는 거예요. 역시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구나. 역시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시구나. 주님 thank you 감사합니다. 그런 믿음 생활하는 것이 그냥 행복해서 그냥 기도하고 말씀 보고 달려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은혜 가운데 거함으로 말미암아 은혜의 샘이 여러분 물된 동산과 같이 넘쳐서 여러분 그 가운데 꽃이 활짝 피고, 여러분 물된 동산과 같이 주님의 은혜가 충만해서 여러분 생활 속에 주님 안에, 오늘 그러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신실한 자, 우리가요 그 구원의 감격과 그 가운데 말씀과 기도로 나아갈 때는요 우리에게 열매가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거든요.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잊지 않거든요. 그럼 우리에게 접붙임된 그 가운데 열매가, 포도송이가 아주 아름답게 푹 먹음직스럽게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에덴 동산이 됐으면 좋겠어요. 나의 모습이, 우리의 가정이, 우리 교회가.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은혜와 평강이 넘치게 하려면 십자가 그 사랑, 거저주신 선물과 같은 구원의 은혜를 잊지 않는 것입니다. 십자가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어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된 것을 늘 마음에 가득 채우고 그 은혜의 샘이 강이 되게 하고 바다가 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 방법은 오직 하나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읽고 배우고 묵상하고 듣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그 어떤 문제와 어려움도 도우시는 하나님, 때를 따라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언제 나를 도와주실까? 보좌 가운데 계신 그 주님, 내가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 두 가지를 우리가 잊지 않고 나아갈 때에 우리에게는 날마다 은혜가 평강이 되는 역사가 날마다 충만하고 우리가 예수의 산증인으로 살아갈 줄 믿습니다. 그렇게 날마다 살아가는 우리 주님의 등대의 가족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찬양하겠습니다. 은혜 아니면 내가 살아갈 수 없어요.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겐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 다시 한번요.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겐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외에 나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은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삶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우리 주님께서는 돈 속에 거하며 좋은 집에 거하면서 평강을 누려라. 잘 먹고 잘 살고 잘 입으면서 은혜 안에 거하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십자가 그 은혜와 사랑을 날마다 잊지 않고 날마다 말씀을 펴서 악한 마귀 사탄이 그걸 도둑질해가고 그것을 희미하게 만들 때마다 그 말씀 가운데 말씀을 배우고 듣고 묵상하며 깊이 나아가서 정말 그 은혜의 강에 우리가 저 샘에서 날마다 충만한 나에게 폭포수같이 넘치는 생수의 근원 되시는 예수 가운데 거하는, 그럴 때 우리가 이 세상에서 누리지 못하는 평강의 은혜가, 말할 수 없는 평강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데, 주여 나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 멀리 있던 나, 말씀을 등한히하고 세상 것에서 평안함을 찾고 누리려고 하는 그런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못한, 정말 그리스도인답지 못한 모습에서 이제는 말씀 가운데 충만히 거하여서 그 은혜의 샘이 강이 되고 바다가 되는 그런 역사가 나에게 흘러넘치는 역사가 물된 동산같이 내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축복의 통로로 삼아 주시옵소서. 나에게 어려움이 올 때에 은혜 베풀어 주시기 원하는 주님 앞에 때를 따라 나에게 준비하고 계시는 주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기도의 사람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 시간 나에게, 나에게 허락하여 주신 모든 것은 은혜의 통로요, 감사한 통로요, 하늘문을 여시는 축복의 통로요니 이제부터 기도하며 은혜 가운데 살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